삼십육 조부터 사십 조 이천이십오 년 공인노무사 일 차 대비 산업재해보상보험법 제삼 장 보험급여 중 백삼십육 조부터 사십 조 산업재해보상보험법 약칭 산재보험법 시행 이천이십오. 일. 일. 법률 제이만 오백이십삼 호 이천이십사. 십. 이십이. 일부개정 제삼 장 보험급여 에이치티티피에스 블로그 네이버 씨오엠더블유지씨에이치유엔지 이천이백삼십팔억 오천칠백사십삼만 사백사십육 제삼십육 조 보험급여의 종류와 산정 기준 등 보험급여의 종류는 다음 각 호와 같다. 다만 진폐에 따른 보험급여의 종류는 제일 호의 요양급여, 제사 호의 간병급여, 제칠 호의 장례비, 제팔 호의 직업재활급여, 제구십일 조 이삼에 따른 진폐보상연금 및 제구십일 조 이사에 따른 진폐유족연금으로 하고 제구십일 조 이십이에 따른 건강손상자녀에 대한 보험급여의 종류는 제일 호의 요양급여, 제삼 호의 장해급여, 제사 호의 간병급여, 제칠 호의 장례비, 제팔 호의 직업재활급여로 한다. 개정 이천십, 오, 이십, 이천이십일, 일, 이십육, 이천이십이, 일, 십일, 일. 요양급여 이. 휴업급여 삼. 장해급여 사. 간병급여 오. 유족급여 육. 상병보상연금 칠. 장례비 팔. 직업재활급여. 제일 항에 따른 보험급여는 제사십 조, 제오십이 조부터 제오십칠 조까지, 제육십 조부터 제육십이 조까지, 제육십육 조부터 제육십구 조까지, 제칠십일 조, 제칠십이 조, 제구십일 조 이삼 및 제구십일 조 이사에 따른 보험급여를 받을 수 있는 사람 이하 수급권자라 한다의 청구에 따라 지급한다. 개정 이천십, 오, 이십, 이천이십, 오, 이십육. 보험급여를 산정하는 경우 해당 근로자의 평균 임금을 산정하여야 할 사유가 발생한 날부터 일 년이 지난 이후에는 매년 전체 근로자의 임금 평균액의 증감률에 따라 평균임금을 증감하되 그 근로자의 연령이 육십 세에 도달한 이후에는 소비자물가 변동률에 따라 평균임금을 증감한다. 다만 제육 항에 따라 산정한 금액을 평균임금으로 보는 진폐에 걸린 근로자에 대한 보험급여는 제외한다. 개정 이천십, 오, 이십. 제삼 항에 따른 전체 근로자의 임금 평균액의 증감률 및 소비자물가 변동률의 산정 기준과 방법은 대통령령으로 정한다. 이 경우 산정된 증감률 및 변동률은 매년 고용노동부 장관이 고시한다.
개정 이천십. 육. 사. 보험급여 진폐보상연금 및 진폐유족연금은 제외한다를 산정할 때 해당 근로자의 근로 형태가 특이하여 평균 임금을 적용하는 것이 적당하지 아니하다고 인정되는 경우로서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경우에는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산정 방법에 따라 산정한 금액을 평균 임금으로 한다. 개정 이천십. 오. 이십. 보험급여를 산정할 때 진폐 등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직업병으로 보험급여를 받게 되는 근로자에게 그 평균 임금을 적용하는 것이 근로자의 보호에 적당하지 아니하다고 인정되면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산정 방법에 따라 산정한 금액을 그 근로자의 평균 임금으로 한다. 개정 이천십. 오. 이십. 보험급여 장례비는 제외한다를 산정할 때 그 근로자의 평균 임금 또는 제삼 항부터 제육 항까지의 규정에 따라 보험급여의 산정 기준이 되는 평균임금이 고용정책기본법 제십칠 조의 고용구조 및 인력수요 등에 관한 통계에 따른 상용 근로자 다섯 명 이상 사업체의 전체 근로자의 임금 평균액의 일 점 팔 배 이하 최고 보상기준 금액이라 한 달을 초과하거나 이분의 일 이하 최저 보상기준 금액이라 한다보다 적으면 그 최고 보상기준 금액이나 최저 보상기준 금액을 각각 그 근로자의 평균 임금으로 하되 최저 보상기준 금액이 최저임금법 제오 조 제일 항에 따른 시간급 최저임금액에 팔을 곱한 금액이야. 최저임금액이라 한다보다 적으면 그 최저임금액을 최저보상기준 금액으로 한다. 다만 휴업급여 및 상병보상연금을 산정할 때에는 최저보상기준 금액을 적용하지 아니한다. 개정 이천십팔. 육. 십이, 이천이십일. 일. 이십육. 최고 보상기준 금액이나 최저 보상기준 금액의 산정 방법 및 적용기간은 대통령령으로 정한다. 이 경우 산정된 최고 보상기준 금액 또는 최저 보상기준 금액은 매년 고용노동부 장관이 고시한다. 개정 이천십. 육. 사. 제삼십칠 조 업무상의 재해의 인정기준 근로자가 다음 각 호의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사유로 부상질병 또는 장애가 발생하거나 사망하면 업무상의 재해로 본다. 다만 업무와 재해 사이에 상당 인과관계가 없는 경우에는 그러하지 아니하다. 개정 이천십. 일. 이십칠, 이천십칠, 십, 이십사, 이천십구, 일, 십오, 일. 업무상 사고. 가. 근로자가 근로계약에 따른 업무나 그에 따르는 행위를 하던 중 발생한 사고. 나. 사업주가 제공한 시설물 등을 이용하던 중 그 시설물 등의 결함이나 관리 소홀로 발생한 사고. 다. 삭제.
이천십칠. 십. 이십사. 라. 사업주가 주관하거나 사업주의 지시에 따라 참여한 행사나 행사 준비 중에 발생한 사고. 마. 휴게 시간 중 사업주의 지배 관리하에 있다고 볼 수 있는 행위로 발생한 사고. 바. 그 밖에 업무와 관련하여 발생한 사고. 이. 업무상 질병. 가. 업무 수행 과정에서 물리적 인자, 화학물질, 분진, 병원체, 신체에 부담을 주는 업무 등 근로자의 건강에 장애를 일으킬 수 있는 요인을 취급하거나 그에 노출되어 발생한 질병. 나. 업무상 부상이 원인이 되어 발생한 질병. 다. 근로기준법 제칠십육 조 이에 따른 직장 내 괴롭힘, 고객의 폭언 등으로 인한 업무상 정신적 스트레스가 원인이 되어 발생한 질병. 라. 그 밖에 업무와 관련하여 발생한 질병. 삼. 출퇴근 재해. 가. 사업주가 제공한 교통수단이나 그에 준하는 교통수단을 이용하는 등 사업주의 지배관리하에서 출퇴근하는 중 발생한 사고. 나. 그 밖에 통상적인 경로와 방법으로 출퇴근하는 중 발생한 사고. 근로자의 고의자해 행위나 범죄 행위 또는 그것이 원인이 되어 발생한 부상질병장애 또는 사망은 업무상의 재해로 보지 아니한다. 다만 그 부상질병장애 또는 사망이 정상적인 인식능력 등이 뚜렷하게 낮아진 상태에서 한 행위로 발생한 경우로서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사유가 있으면 업무상의 재해로 본다. 개정 이천이십. 오. 이십육. 제일 항 제삼 호 나목의 사고 중에서 출퇴근 경로 일탈 또는 중단이 있는 경우에는 해당 일탈 또는 중단 중의 사고 및 그 후의 이동 중의 사고에 대하여는 출퇴근 재해로 보지 아니한다. 다만 일탈 또는 중단이 일상생활에 필요한 행위로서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사유가 있는 경우에는 출퇴근 재해로 본다. 신설 이천십칠. 십. 이십사. 출퇴근 경로와 방법이 일정하지 아니한 직종으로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경우에는 제일 항 제삼 호 나목에 따른 출퇴근 재해를 적용하지 아니한다. 신설 이천십칠. 십. 이십사. 업무상의 재해의 구체적인 인정 기준은 대통령령으로 정한다. 개정 이천십칠. 십. 이십사. 이천십칠. 십. 이십사. 법률 제일만 사천구백삼십삼 호에 의하여 이천십육. 구. 이십구. 헌법재판소에서 헌법불합치 결정된 이 조 제일 항 제일 호 다목을 삭제함.
제삼십팔 조 업무상 질병판정위원회 제삼십칠 조 제일 항 제이 호에 따른 업무상 질병의 인정 여부를 심의하기 위하여 공단 소속 기관에 업무상 질병판정위원회 이하 판정위원회라 한다를 둔다. 판정위원회의 심의에서 제외되는 질병과 판정위원회의 심의 절차는 고용노동부령으로 정한다. 개정 이천십. 육. 사. 판정위원회의 구성과 운영에 필요한 사항은 고용노동부령으로 정한다. 개정 이천십. 육. 사. 제삼십구 조 사망의 추정사고가 발생한 선박 또는 항공기에 있던 근로자의 생사가 밝혀지지 아니하거나 항행 중인 선박 또는 항공기에 있던 근로자가 행방불명 또는 그 밖의 사유로 그 생사가 밝혀지지 아니하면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바에 따라 사망한 것으로 추정하고 유족급여와 장례비에 관한 규정을 적용한다. 개정 이천이십일. 일. 이십육. 공단은 제일 항에 따른 사망의 추정으로 보험급여를 지급한 후에 그 근로자의 생존이 확인되면 그 급여를 받은 사람이 선의인 경우에는 받은 금액을, 악의인 경우에는 받은 금액의 이 배에 해당하는 금액을 징수하여야 한다. 개정 이천이십. 오. 이십육. 제사십 조 요양급여 요양급여는 근로자가 업무상의 사유로 부상을 당하거나 질병에 걸린 경우에 그 근로자에게 지급한다. 제일 항에 따른 요양급여는 제사십삼 조 제일 항에 따른 산재보험 의료기관에서 요양을 하게 한다. 다만 부득이한 경우에는 요양을 갈음하여 요양비를 지급할 수 있다. 제일 항의 경우에 부상 또는 질병이 삼 일 이내의 요양으로 치유될 수 있으면 요양급여를 지급하지 아니한다. 제일 항의 요양급여의 범위는 다음 각 호와 같다. 개정 이천십. 육. 사. 일. 진찰 및 검사. 이. 약제 또는 진료재료와 의지나 그 밖의 보조기의 지급. 삼. 처치, 수술, 그 밖의 치료. 사. 재활치료. 오. 입원. 육. 간호 및 간병. 칠. 이송. 팔. 그 밖에 고용노동부령으로 정하는 사항. 제이 항 및 제사 항에 따른 요양급여의 범위나 비용 등 요양급여의 산정 기준은 고용노동부령으로 정한다. 개정 이천십. 육. 사. 업무상의 재해를 입은 근로자가 요양할 산재보험 의료기관이 제사십삼 조 제일 항 제이 호에 따른 상급종합병원인 경우에는 응급의료에 관한 법률 제이 조 제일 호에 따른 응급환자이거나 그 밖에 부득이한 사유가 있는 경우를 제외하고는 그 근로자가 상급종합병원에서 요양할 필요가 있다는 의학적 소견이 있어야 한다. 개정 이천십. 오. 이십.